아, 반갑습니다. 준 마라톤입니다. 부산산마 어벤져스 일 기 이봉주 마라톤 교실입니다. 아, 우리 관중들의 박수가 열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우리 선수들이 어, 본훈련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아주 일사불란하게 조깅하면서 움직이고 있네요. 아, 우리 선수들이 자랑스럽게 일사불란하게 어, 조깅을 하면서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제일 뒤쪽에 이봉주 감독님도 보이고, 어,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 두기 일환으로 공개 훈련은 하지 않고 비공개로 하는데도 한 열 명 정도 이래 모였습니다. 어? 아, 본훈련 장소까지 다 왔네요. 우리 또 이봉주 감독이 안내하고 있는데, 어, 비둘기 한 마리가 어디 아픈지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가까이 가도 날아가지 않네요. 자, 우리 또 이봉주 감독님이 훈련 장소를 새벽에도 답사했는데 또 한 번 더 다녀왔네요. 훈련 장소가 또 안전한지 점검차 다시 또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좋다고 합니다. 코스가.
선수들을.
부상이 오는 게 날씨 조금 요즘 선선하지 않습니까? 요새 도로를 뛰게 되면은 오늘 전력 질주를 하기 때문에 도로를 뛰게 되면 분명히 부상이 옵니다. 그 피로도도 오래 가고 해서 산길을 갖다 산길 아 너무 좋네. 아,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기서 하려다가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아니 선수들 고통받는 올라가기 너무나 즐겁게 공포감에서 지금 와 또 어떻게 하노
완전히
음.
아, 사람도 없고. 제일 안전한 게 그겁니다. 이제
하나, 하나 확보했네. <laughs> 조용하면서.
나중에 내가 케이비에스 피디 만나가지고 오락 프로그램에 우리도 요거 좀 촬영해가지고 케이비에스 방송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시청자를 조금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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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입니다, 이쪽.
<laughs> 아, 요, 아이고, 어디, 요. 아, 이쪽에 있네. 아.
그, 그래, 도로고.
어, 아.
뭐 이상한 어두침침한.
야. 어솔길 좋네. 어솔길. 저 너무 겁내지 마시고. <laughs> 이거 굉장히 좋네. 어. 훈련하기 너무 좋다. 음.
그래서
야, 좋네. 이거 좀 넓네.
자, 자, 요, 가까이 줘, 가까이.
이거는 좀 미끄럽네. 미끄러워가 조심해야 되겠다.
저 앞으로 여기서 그냥 예를 들면 백 미터 이게 아니고 저쪽에서 더 한, 한 삼십 미터 정도 뒤로 갔다가 저기서 이제 천천히 조깅하면서 활력 붙여갖고 요, 여기서 오면서 이제 천천히 간다는 거죠. 이해갑니까? 자, 총무님 한번 시범 한번 해봐봐. 총무님 한번 시범. 저 한 이십, 삼십 미터 갔다가. 예. 자, 자, 시범, 자. 자, 손, 손. 그렇지.
좋다.
그래, 됩니다.
미끄러 조심해야 되지. 예.
가다가, 요러면 이제 땅 하면 가는 겁니다.
너무 잘 뛴다.
그 아까 그 벤치 딱 하면 동조하면 동시에 저 뭐 나머지 걸어옵니다. 야, 그 천천히 걸어옵니다. 대신에 뛰실 때는 전력 질주입니다. 그 회복, 회복하기 천천히 걸어오시다가 이제 그, 저, 한 명, 한 분씩 이렇게 뛰시기 때문에 한 딱 뛰고 나면 그 다음 여기까지 가고 나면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렇게 할 겁니다. 왜? 전력 질주를 하기 위해서 또 하고 나서 회복을 갖다 전력 질주 했기 때문에 회복을 갖다 이렇게 하셔야지 다음 스텝을 갖다 할 때 전력 질주가 됩니다. 근데 이제 마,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repetition 트레이닝이고, 거기서 이제 조깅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그거 다시 뛰고 조깅 와가지고 이거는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사백 인터벌, 사백 뛰고 이백 조깅하고 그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런 것처럼 그건, 이건 인터벌입니다. 오늘은 이 개념 자체가 이, 그, 저, repetition 하고 나면 회복을 좀 더 줘야 되는데, 완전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저, 오늘은 그 한 중반쯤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딱 뛰시고 나서, 그, 저, 조깅하면은 다음 사람 이제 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까지 가서 이렇게 회복을 좀 하십시오. 자, 제일 먼저 누구부터 뛰시겠습니까? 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위험해서 안 됩니다. 두 사람씩. 한 사람씩. 자, 그, 이, 그, 저, 뭐고. 그, 아니, 순번을 미리 정, 정해놓으십시오. 내가 이거 미리 한 판을 다 적어놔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름을 나중에 합숙하면 적기도 하고.
회장님 먼저 하시고.
일 번 누가 하실 건데? 그, 그, 저, 이, 아, 저,
이제 중간에 한번 보고.
예.
저 번호를 다 자기 순번을 갖다 그, 저, 저걸 하십시오. 그, 체크를, 그, 저 몇 번인지 아, 그, 해야지만 기록을 갖다. 예, 그러면은 그 시월 일 번하고 회장님 이 번, 그 다음에 그, 그, 아, 아, 그, 뭐, 여성분들 뒤로. 그럼 일 번, 이 번, 그, 저, 우리 선생님 삼 번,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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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오케이. 자기 번호 다 기억하십시오. 그래야지 그, 그, 기록, 그, 해드립니다.
아, 우리 이봉주 감독님이 선수들의 뛰는 순서를 정해주고 어, 골인 지점에서 기록을 불러줍니다. 아, 우리 바람의 전설 어, 회장님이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쉬운 선수는 뛰었는데 어, 너무 빨라서 어, 카메라가 잡지를 못했습니다. 아, 우리 또 힘이 센 총무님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아직 못 찾았는데 빨리 찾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또 울트라 여고수님 열심히 질주하고 있습니다. 아, 바닥이 미끄러워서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우리 또 꿈나무 여고수님 열심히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보기 멋집니다. 아, 우리 마라토너 선수 지나갔습니다.
어, 미끄럼 조심해.
자세가 아주 안정적입니다. 아, 우리 또 박재각 선수 열연 중이시네요. 우리 또 바람의 전설 회장님 열심히 질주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또 안상현님 또 열심히 어, 바른 자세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어.
아, 우리 또 육십 대 중반의 고수님도 보입니다. 뒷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아, 우리 또 힘이 센 총무님 열심히 질주합니다. 자전거 빨리 찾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또 울트라계 여고수님 질주를 쏜살같이 하고 있네요. 아, 우리 또 꿈나무 여고수님도 열심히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세가 좋습니다. 우리 또 축구 마라토너, 아, 쏜살같이 달리고 박재관님 뒤이어 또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또 여름맨 어, 안상현님 바른 자세로 키다리 아저씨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육십 대 중반에 우리 멋진 인생의 마라토너 열은 중이십니다. 멋지십니다. 아, 우리 또 천하장사 총무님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총은 다리 조금 더 뒤로 치고. 뒤로, 오케이.
자전거 빨리 찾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또 고수님, 울트라계의 고수님 바른 자세로 착착 다리가 감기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또 꿈나무 선수도 열심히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축구 마라토너 선수 정말 바른 자세로 다리가 착착 감깁니다. 자세가 아주 좋습니다. 아, 우리 시온 선수 드디어 나타났네요. 아까 앞에 빨라서 못 잡았는데 자세도 안정적이고 빠릅니다. 우리 또 바람의 전설 회장님 쏜살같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본 훈련을 마치고 정리운동을 하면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제일 뒤에는 이봉주 감독님과 시온 선수가 보입니다. 앞에는 우리 선수들이 어, 본훈련을 마치고 이제 어, 하산하는 모습입니다.
파이팅! 예, 예, 파이팅!
아, 우리 또 이봉주 감독님이 어, 하산하면서 훈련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식사를 하면서 어, 선수들에게 훈련의 평가를 할 그런 예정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